자, 오늘은 라이트고스 세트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라이트고스 5세트에 이제 천에 반지와 팔찌 정가하신 것 같아요 아마. 이렇게 쓰시고 있고 목걸이 비목 쓰시고 있네요. 스탯 한번 보겠습니다. 지능 2285이고요. 마공이 14,000 고 어디 보자. 크확은 490. 고급 능력치 가볼게요. 적중은 400대로 준수합니다. 여기에 명속성 강화 65고요. 명속 저항이 63이니까 라이트고스 풀세트가 효과를 받죠. 이러면은 명속강 40을 들고 갈 수 있는 이런 능력과 명속성 공격을 들어가는 속성을 가지고 있어서 명속강이 들어간 엘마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모속도 상당히 높으신데 이거를 한번 볼까요? 이거는 지능이시고 creature artifact는 뭐 다른 거 없네요. 특별한 게. 여기에 명속성 강화랑 모속강이 들어있네요. 요래서 조금 높으셨군요. 네, 라이트고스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던전 입장 시 공익회 들어가 있고요. 부여 옵션 지능에 지능 마크 챙겨주셨고 숄더 마크 부여 정석이죠. 그리고 상의 명속성 저항당 마공 증가 최대 30이니까 요건 마공 30 붙어있는 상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라이트고스 한 부위 한 부위 옵션은 별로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사실 보시면 알겠지만은 요것도 지능 40, 명속성 저항 4당이니까 80은 안되죠. 요것도 100% 효과 못 받아요. 조금 아쉽네요. 보유 옵션 마크의 지능 괜찮고요. 하이도 지능 부여하셨고, 그 다음에 명속성 저항 5당, 명속성 강화 증가, 이게 제일 중요하죠. 50이니까 10 그대로 받고요. 그럼 이제 라이트고스 세트로 얻는 명속성 강화가 약 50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거기에 속성 추가 데미지인데 던모 같은 경우에 속성 추가 데미지의 기대값을 별로 높게 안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자연의 분노 세트도 그렇고 라이트고스 세트도 그렇고 명속 추가 데미지에 대해서 좀 짠 것 같아요. 저게 추가 데미지 옵션 중에 제일 좋은 거거든요. 그 다음에 명속저항 8당 마크 5, 요거 최대 50 못 받죠. 명속저항 80은 돼야 되기 때문에 확실히 라이트고스를 고려할 수 있는 직업은 일단 넷마스터거나 그게 아니면 격투가류 정도인 것 같아요. 격투가 직업군들이 명속 저항이 좀 높기 때문에 <clears throat> 격투가들을 제외하고는 좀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신발은 당연히 샤우타 박아줬고요. 무기는 에즈라 파운드 예지막대기고요. 당연히 이게 정석이죠.
고유 댐증 5%에 마공 21. 로터스가 나오면 다 갈아탈 거기 때문에 댐증 보조가 있어도 여기다 안 쓰는 게 맞아요. 엘마 같은 경우. 그리고 로터스로 바꾸게 되면 모속강이 30 증가하기 때문에 100 넘게 올라가는 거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로터스 무기가 되게 좋은 겁니다. 천의 지배자 청 좋죠. 고유 옵션도 명속강이라 좋기는 하네요. 아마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옵션 중에서 가장 좋을 거예요. 명속강 7이. 도르니어 발라주셨고요. 요거를 아마 바꾼다고 하면 이번에 새로 나온 보주로 바꾸거나 뭐 광대 카드가 제일 좋다고 볼 수 있겠죠. 모속강으로 바꿀 것까지 생각을 하면 그렇게 가는 게 좋아요. 그리고 고유 옵션 지능 31에 지능 15, 15, 명속성 저항 요거 60을 받아야지만, 라이트고스 60을 받아야지만 명속성 강화 25가 더 올라가기 때문에 요래서 악세에다 명속절을 바르신 것 같아요. 확실히 라이트고스 세트가 다른 저번에 리뷰했던 제라드 세트에 비해 세트 옵션을 받기 어렵다는 점, 요걸 보면 느낄 수 있겠죠. 요 중에 세 부위 정도는 풀 옵션을 못 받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라이트고스 세트가 굉장히 명속성 저항을 기본적으로 보장해주는, 아니 명속성 저항도 보장해주고 명속성 강화도 보장해주는 세팅인데도 불구하고 요새 좋은 세트로 분류가 안 되는 이유기도 합니다. 천혜의 지배자 청이고요. 요거는 모속강과 지능이 붙어있기 때문에 고려하신 것 같고요. 사실 엘마한테는 이거보다는 사실 미망 반지가 훨씬 좋기는 한데 데미지 기대값만 본다면 사실 로터스 반지가 훨씬 좋긴 하죠. 기본적으로 무기의 속성 강화를 고려하지 않아도 되는 엘마지만 엘마는 속성 통일이 필요한 직업이죠. 그래서 라이트고스를 이용했고, 저는 시스케를 통해 통일하셨고, 그리고 시청자분은 라이트고스 세트를 통해서 보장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라이트고스는 충분히 고려할 수 있는 세팅인 것 같고, 자, 스킬 트리는 뭐 게임 들어가면 118 된다고요? 아, 이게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의 명속강인 거예요? 던전 입장 시라고 안 적혀, 아, 입장 시라 적혀있네. 자, 스킬 트리는 되게 특이하시네요. 보이드를 쓰면은 Frost Head, Flame Strike가 들어있고, 썬더 콜링을 채용하셨고요. Chilling Fence, Sunburst, 엘마의 약간 정석 트리인데 Arctic Fist를 빼신 거네요. 좌측 위에 명속 50이요. 아, 여기 들어가 있네요. 요게 라이트고스 효과죠. 계속 돌아가는 모양이에요.
네, 자동사냥 없습니다. 렘마는 어지간하면 조력 세트 쓰시면 됩니다. 어허. 확실히 좀 높긴 하네요. 에스트럴 스톰이 530만에 나할이 240만대. 스펙에 비해 명속강이 훨씬 높다 보니까 데미지가 되게 세네요. 네네. 컨트롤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폰으로 하시는 게 좋긴 하지만 PC를 권장드리는 이유기도 합니다. 네, 요새 에스트럴 스톰을 풀 차징하는 건 별로 좋지를 않기 때문에 네, 실험을 좀 해볼 필요는 있으니까. 궁 풀 타격 시 효과를 좀 보겠습니다. 자, 1000만 나오네요. 1000만이라. 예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대체적으로 보면 제 엘마보다 센 것도 있고 약한 것도 있어요. 이게 되게 애매하네. 라이트고스 세트 자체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라이트 할로우에 터지는지 볼게요. 듀얼 속성으로 잘 터지네요. 자, 라이트고스도 마찬가지로 듀얼 속성으로 잘 적용되고 있고 명속강이 잘 들어가고 있다는 걸 볼 수 있네요. 데미지는 확실히 스펙에 비해 훨씬 세요. 라이트고스 자체가 명속을 많이 올려주다, 아니, 명속강을 많이 올려주다 보니까 좋은 것 같아. 네, 요 정도면 쓸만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제라드 때와 마찬가지로 라이트고스도 이론상으로는 이렇게 엄청 좋은 세트라고 볼 수는 없는데, 아래쪽에 상세 정보 볼 수 있다고요? 어떻게 봐? 아, 이렇게? 명속강을 볼까요? 115가 되네요. 근데 이게 딱 하나 아쉬운 점이 있다면 라이트고스가 명속이라는 점이야. 근데 이게 카이를 받을 수 있는 게 장점이긴 하지만 제가 매번 말씀드렸죠. 엠마랑 가면 시너지가 없는 건 아니에요. 있죠. 이게 렘마도 애매한 이유도 있고, 이게 명속강을 많이 올려주는 게 다른 거에 비해서 그렇게 엄청 이득이진 않아요. 이게 솔로일 경우엔 115를 그대로 받을 수 있지만 카이를 받으면 효율이 좀 많이 토막 나가지고 그래서 지능을 박으신 것 같긴 하네. 원래 여기다 속강을 박을 수 있거든요. 근데 아시는 것 같아. 이 이상 박아봐야 속강이 이득이 없어서 지능을 박으신 것 같은데, 그래도 속강 올리는 게 낫지 않나 싶기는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명속을 쓰다가 라이트고스 세트를 바꿀 수도 있기 때문에 사실 명속국보다는 지능 찍어주는 게 훨씬 더 안전한 판단이긴 합니다.
그래서 라이트고스 세트도 확실히 5세트를 맞추면 성능값을 하는 것 같아. 다만 아시겠지만 라이트고스는 명속저항이 60 이상일 때 제대로 성능을 내기 때문에 일단 귀검사류는 거의 고려할 수 없는 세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귀검사류는 되게 이 속성값을 맞추기가 엄청 힘들어요. 그래서 쓰시면은 귀검사류는 쓸 수 없고, 또 애매한 부분이 명속강을 많이 챙겨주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다른 옵션을 많이 챙겨줬으면, 명속강 대신 다른 옵션이었으면 카이를 받았을 때 더 세질 수 있는데, 고점 대비로 명속강만 챙겨주기 때문에 확실히 지나가기에는 좋은 세팅이지만 최종 세팅으로 보기에는 좀 어려운 면이 있어요. 하지만 5세트를 맞췄을 때 데미지는 제가 확인해본 결과로는 충분히 괜찮은 것 같아요. 1분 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스킬 트리에 익숙하지는 않긴 한데 제가 원래 하던 대로 1분 딜을 해볼게요. 1분 딜은 엘리멘탈 번이 터질 때까지입니다. Astral Storm full charge 절대 안 하고요. 풀 차지하면 손해입니다. 아이고, 나이트 할로우 하나 실수했네. 풀 차지로 때려야 돼. 여기도 하고본소를 2개 정도는 채용해가지고 스킬이 비지는 않는데 확실히 제 스킬 트리하고 다르게 좀 바로 돌리기에는 어렵죠. 차징이 많다 보니까. 제가 이런 부분 때문에 칠링 펜스하고 보이드를 채용한 부분이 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1분 딜이고요. 아마 썬더콜링까지는 못 굴려요. 네, 이게 제일 센 템트리는 맞아요. 선버스트랑 보시면 600만에서 나할이 600만, 그리고 에스트럴 스톰이 480만에서 500만 정도 나오고 있고요. 확실히 강화에 비해서 스펙이 되게 잘 나와요. 명속강이 110이 넘기 때문에. 보이드 점유율 되게 높은 거 보이시죠? 칠링 패스 점유율 아슬아슬하게 그 밑에 따라가고 있고요. 썬더콜링 2회, 3회까지 쓸 순 있지만 아까 보셨지만 1분 딜에 3번 못 씁니다. 썬더콜링을 제가 두 번째 스킬 트리에서 뺀 이유도 이것 때문이고요. 프로스트 헤드를 자주 쓰면 좋겠는데 선버스트랑 칠링 펜스를 쓰는 동안 못 써서 프로스트 헤드 점유율이 낮아진 모습이고요. 플레임 스트라이크도 써야 되는데 차징을 잘 못해서 쓴 면도 있고, 플루토는 레벨을 안 주신 것 같네요. 요 정도? 아마 이거 스킬 트리는 Flame Strike, Void, Chilling Fence, Sunburst고요. Sunburst를 조금 덜 줬군요. 풀보볼에 Arctic을 뺀 모습인데 Arctic은 정말 뺄만한 기술인 것 같아요. 저는 별로 추천하진 않습니다. 왜 Elemental Burn을 특이하게 하나만 찍으셨네요. 저는 엘번은 다 찍어주는 편인데 엘번은 어차피 켜놨을 때 데미지 증가량 스공 때문에 찍는 거기 때문에 하나만 찍고 중구본소에 투자해준 모습이네요. 뭐 스킬 트리는 크게 특별한 거 없고 프로스트 헤드만 기용했다는 점만 보면 되겠네요. 이게 제가 옛날에 썼던 스킬 트리예요. 이게 썬더 콜링까지 쓰는 게, 저는 이제 썬더 콜링은 버렸고 이렇게 해서 라이트고스 세트 한번 봤습니다. 딜링은 확실히 잘 나와요. 이 정도면은 현재 레이드에서 들고 갈만하고 최종 세팅으로 쓸만하다는 뜻입니다. 제가 고려하는 이야기는 제라드도 그렇고 라이트고스도 그렇고 요 세팅으로 끝까지 가도 문제가 없다고 느끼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뭐 골리덴이나 뭐 자연의 분노 세트 이런 거는 저는 최종 세팅이라고 생각도 안 하거든요. 애초에. 무조건 쓰다가 나중에 갈아줄 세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라이트고스 정도면은 끝까지 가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물론 이제 로터스 하드가 나와봐야 알겠지만은 당장 로터스 3phase 기준으로는 괜찮은 것 같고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정 빌려주신 장갈비님, 여기 왕대대님 감사하고요. 그리고 엘조크답게 레압 끼신 다음에 바로바로 이렇게 펭귄 세트 껴준 모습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라이트고스는 리뷰 마무리하고요. 쓰실 분들은 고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